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리라. 아멘. 하나님, 오늘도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하나님, 내리는 눈처럼 온 땅을 덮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주님을 신뢰하며 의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삼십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떼로 백 명씩 또는 오십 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오천 명이었더라.
예수님은 전도 여행을 떠났던 제자들을 모이게 하고 그동안 여행에서 일어난 행적들을 보고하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에 대한 보고를 하나도 빠짐없이 들었음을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 대한 특별한 관심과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내용입니다. 어, 이후에 등장하는 이 장소가 바로 벳새다 광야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입니다. 보통 광야는 시련과 연단의 장소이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하나님이 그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체험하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제공, 그 음식까지 제공받는 장소입니다. 제자들에게 광야로 가라고 하는 것은 광야 속에서 그들이 밥을 먹을 겨를도 없이 바쁜 일상에서 안식을 경험하기를 원했습니다. 이 쉼은 하나님의 창조 기사에도 나왔듯이 육 일 동안에 최선을 다해 일하시고 안식하셨고 그 안식의 주체, 안식을 위한 사람들을 위해 안식을 제정하셨습니다. 여러 기적과 이사를 행하시고 제자들에게 배를 띄워 잠시, 잠시나마 쉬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듯이 삼십삼 절 그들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는 것을 보고 도보로 걸어서 그곳에 먼저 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방황하는 양떼처럼 몰려오는 군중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무리가 빈들에 모여 있는데 해가 저물 때여서 음식이 필요했습니다. 아마도 저녁 식사였겠죠. 제자들은 황량한 들판에서 음식을 구할 수 없으니 어떤 제자는 해산을 시켰으면 좋겠다고 의견을 내고 또 다른 제자는 이백 명, 이백 데라니오, 데라니온, 데나리온이 필요하다고 예수님께 요청하였습니다. 어쨌든 지금 먹일 음식이 없기 때문에 더 이상 모임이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삼십칠 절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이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루 저녁 식사로 이백 일 동안 모아야 될 그 품삯의 재정을 예수님이 어떻게 먹일 수 있을지 제자들도 궁금하였습니다. 사실 돈이 있다고 해도 남자만 오천 명이 이만 명 정도의 사람들을 먹일 그런 식당도 필요했죠. 음식을 만드는 푸드트럭이 필요했습니다. 이들을 한꺼번에 먹일 그 물량을 공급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 앞에 보인 도네이션된, 헌금된 음식은 어린아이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개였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맥도날드 키즈 메뉴이죠. 어린아이도 풍족하게 먹을 수 없는 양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음식이 준비되지도 않았는데 사람들을 백 명, 오십 명씩 따로 앉게 제자들에게 지시하셨습니다. 아마 백 명, 오십 명도 안, 앉히는 그것도 한참의 시간이 걸렸을지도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십 명, 백 명은 쉽게 그리고 익숙한 단어입니다. 오십 부장, 백 부장이라는 집단의 무리이기 때문에 그들이 앉는 데는 무리가 없었을 것입니다. 어쨌든 예수님은 떡을 여러 조각, 그 조그만 아이의 떡을 여러 조각으로 나누며 하나님께 축사하시고 기도하셨습니다. 백성들을 민망히 여기시며 간절히 긍휼함을 가지시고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오천 명을 거뜬히 그리고 배부르게 먹이셨습니다. 어떤 이들은 호주머니 속에 오천 명을 먹인, 이만 명을 먹인 그 기념을 하려고 음식을 챙긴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결국 남은 떡과 물고기는 열두 바구니나 되니 엄청난 양의 식사였습니다.
우리가 일주일만 가족여행을 가도 가져가게 되는 음식의 양과 무게는 엄청납니다. 남자만 오천 명이니 대략 이만 분, 이만 인분? 아니, 이, 이 인분, 오 인, 삼 인분 든 먹는 사람도 있었으니까 아마 오만 인분의 음식을 펼쳐 놓는다고 해도 그 음식의 양은 엄청, 엄청난 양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님의, 예수님은 우리에게 조금도 부족함 없이 넘치도록 채워주십니다. 이 신약의 만나 사건, 예수님의 축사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분이라고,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조금만 나의 계산이, 조금만 내 생각과 일치하지 않으면 믿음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채워집니다. 하나님은 하시는 모든 일이 우리의 생각보다 크고 넓고 깊게 일하시는 분입니다. 바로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있는 곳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마땅히 구해야 될 것들을 마땅히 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승리하는 온 땅을 덮는 눈과 같이 사랑은 넘치고 풍족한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하나님, 조금만 부족하고 조금만 연약해도 울어버리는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믿음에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따르며 주님 안의 모든 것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그 아버지의 사랑, 그 아버지의 꿈을 살아내며 이겨내며 주님 앞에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이 우리 삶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두 광주리가 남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그걸 경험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시는 그런 복된, 복, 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